유치잖아.
저거 유치인가?
어.
어, 유치 보고 일 빠따 하라 그래.
일빠따 할 사람 있으면 해도 돼. 상관없어.
음.
야야, 카리나 지금 어디 어디 있냐?
일 빠따 준우야 너가 해. 왜냐면 준우가 스타트가 좋아.
재혁이 형 이빠할 거야?
야, 승민이 상대 쪽이라고?
아, 상대 우리 팀 없어. 승민이 꺼지라 그래. 병신 엄마 뒤진 새끼.
뭐야? 시작했잖아.
시작해 시작했어. 야, 유치야 푸블 잘라야 돼.
뭔 새끼야? 너 누구야? 후울, 후울이에요. 어. 뭐야? 뭐야?
<clears throat> 뭐야 씨발.
뭐야?
야, 지금 준우 하고 있는 거야?
아, 하고 있는데 갑자기 푸블 들어가는데요? 뭔 족같은.
못 이길 것 같으니까. 병신.
와, 승민이가 여기 왜 들어왔냐?
<clears throat> 오아이에이치 저거 누구지?
야, 규현아, 승민이 우리 팀 아니야 어차피.
카리나네, 카리나.
카리나는 씨발 카리야?
야, 야 카리나가 지금 누군데?
카리나?
주, 주, 주황색 머리지? 야, 야, 승민이 뛰라고 해, 그냥 우선. 아. 야, 그러면 상대 한 명 부족한 거 아니야?
아, 냅둬. 부족하면 어차피 우리 마지막에 쟤네 다 다굴 거라니까. 전쟁으로 개판으로 갈 거야. 릴레이 다 이기면.
오케이, 오케이. 야, 오- 올라와, 하, 하오라.
오케이. <clears throat> 형 나 이빠따 갈게요.
아,
어.
이 빠따? 오케이, 이 빠따. 재혁아 너 몇 빠따 갈 거야?
아, 안차가 아예 호흡이야.
재혁아 너 몇 빠따 갈 거야?
어? 아카자 빨리 보내야 돼. 내가 이발할게.
아, 오케이.
이빠. 야, 하오라 니가 삼빠가.
아, 오케이 형.
요치 어차피 쟤네 혼자 다 못 달 것 같아.
와, 아니, 안차에 무슨 스태미나가, 아니, 스태미나가, 동렬이 형, 이거 제 컴퓨터 한번 봐보실래요?
병신이라.
스태미나가 안 차는데.
<laughs> 아, 역시 존나 웃기네, 씨발.
와, 씨발. 아, 점프 한 번 해도,
야, 준아 병신짓 하지 마라. 너 너 집 가고 싶으면 집까지 택시 타고 가고 싶으면 여기 이겨야 돼.
어, 어.
안 그러면 너 걸어 보낼 거야.
아니, 아니, 씨발.
택시 타고 싶으면. <laughs>
여덟 시간만 걸으면 돼.
고기 있는 사람 한 개만. <clears throat> 규현이 형 고기 있어요?
음.
준우가 이기고 있냐 지고 있냐?
오케이 thank you.
아, 준우가 이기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 비슷비슷해 호각이야?
어, 비슷해, 지금.
첫 빠따 푸불만 자르면 다
주,
아니야.
이기는 거잖아.
그지?
나 아직 몰라요. 좀 잘하는 애들 조금 있어.
괜찮아. 뭐가 쫄려. 우리 재혁이랑 씨발 준우랑 그다음 디엠이랑 다 있는데.
<laughs>
좀, 씨발.
야, 유치 유치
야, 나갈 준비해, 재혁아.
커터.
아, 씨발.
재혁, 재혁, 나갈 준비하라고.
어, 부불 형 조용 뺐다.
아, 유치 잘렸다.
아니, 엄마.
와, 풀 잘하네 여자 개새끼 저거 병신 새끼.
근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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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나 삽바다 그거 바울이 남들 빠다.
형, 나 삼바 갈게, 이제.
음.
<clears throat>
아 준우 준우 집 가기 싫었나봐.
아유,
광열이 형 좀 옆에서 좀 패 저 새끼. 싸대기 때려 그냥 못하면.
깜팔 잘할게.
아, 아, 씨, 오줌 마려운데.
아, 내가 삼바다 갈게. 그러면 오른쪽으로 씨발.
알겠습니다, 형. 감사합니다. 오줌, 아, 씨발.
이거 이겨야 돼 무조건.
아, 머리 존나 간지럽네, 씨.
어제 에이티가 원클 개바른 거 알아? 어제 원클이랑 했거든?
어.
원클 개발랐어.
와, 이거로 봐라.
나이스! 재혁이 존나 잘해.
이거로 봐라, 씨발.
재혁아 다섯 명 따자 다섯 명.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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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끝났죠?
그러지 마라. 그렇게 사람 많아.
아 재혁이가 애초에 씨피가 아니 성민이가 아니라 나랑 있었어야 돼.
광렬이 형, 제가 나갈게요. 저 오줌 다 싸고 왔습니다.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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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형, 형, 주, 형, 하월이 내보내 하월이. 형은 하월이 다음에 나가. 아 규현이가 다 하월이 다음에 나가든가
뭐야?
오케이.
아니면.
아, 근데 광열이 형, 씨발, 옆에서 말하는 게 존나 웃기네, 요치 옆에서.
준우 광열이 형한테 존나 맞았어. 뭐라 하지 마.
나이스.
와.
우와.
존나 잘하네, 재혁이 형.
하딱이 형,
유치야, 닌 집 못 갈 준비해라. 병신 새끼야.
야, 저거 잡아줘, 요치야.
인터셉!
응. 하딱이 형이 삼 판 이상 할 거예요?
어, 삼 판 이 선? 아 그리고 이기자마자 다, 다, 다 단체로 가.
응.
떼싸움으로 가.
오케이. 아, 근데 재혁이 형 존나 잘.
쟤네들도 벽을 느껴야 돼서
후보리 너무 좋다.
<laughs> 와, 재혁이 폼
나왔어요. 끝났어요.
너희들이 에이티, 에이티로 와줬지만 에이티로 오늘 용병을
개미쳤는데?
그 질문돼?
와줬지만 에이티 스타일로 조져야 돼. 스타일을 조지는 거는.
아, 근데 재혁 씨발,
높고
이로 올걸요?
우리 우리 클래스 할 때 저렇게 못, 못하더니만.
이로. 이로네, 이로.
와, 씨, 뭐야?
봐봐 에이티 오면은 저렇게 잘해진다니까.
와, 이 새끼 뭐하냐? 아, 야, 야, 이거 하와라, 이거 다음 판이야. 내가, 내가 나갈게. 올라, 올라가 있어.
아,
오케이. 재혁이 이번에도 못할 이번엔 좀 힘들겠지? 피가 저지랄이라? 아니야 할 수 있어.
와, 씨.
이만 원 매우 필요한
와 씨발 야 재혁이 존나 잘하는데 내가 재혁이 어떻게 이겼지? 혜안이었으면 못 이겼을 듯?
그 폰 중요한 게 오늘 피피까지 해가지고 사만 육천 원. 아, 그러니까 사만 육천 원.
하기사 그때 재혁이가 북 끼워줬어가지고.
우와, 씨발.
와, 지금 싸우면 내가 재혁이한테 무조건 밀린다. 한 대도 못 때린다.
아, 씨발.
<clears throat> 아, 진짜 규현이 형 다음으로 나 나갈게.
전서핑 족같네.
오케이. 하울이 다음에 개대장.
나이스.
에, 피도 별로 없다.
우리 몇 명 닦았냐? 세 명 닦았나?
우리가 네 명 다
아, 씨발.
네 명 닦았다고?
잘, 참. 세 명, 이제 네 명째예요, 세 명.
아니, 아니, 저
우리는 두 명, 세 명째.
세 명.
누구지, 저거? 저 반삭 저거 누구냐?
아니, 우리 두 명, 아니, 우리 세 명째 아니야. 세 명째, 세 명째.
<clears throat> 아, 너무 노잼인데, 진짜? 너무 잘해. 얘 누구냐?
누가 생각하고 있나?
네, 무조건
나이스.
아, 병신이다.
주연이가 막고 있어.
야, 규현아, 저도 돼.
주현이가 맡고 있는 거야?
우와, 씨발, 좆될 뻔했다. 와.
하울 누를 준비해라.
아, 네, 형. 아, 액정 써버렸는데?
나이스.
봐봐요. 나이스.
와, 규현이 잘하긴 해.
로로 사는 거 창피해서 빼는 거죠.
<clears throat>
아, 씨발, 뭐가 있어.
아, 졌다. 야, 하울아.
나, 오!
와, 이걸 사네, 씨발.
저, 뭐하는 새끼?
오예? 오?
오.
아, 은규 개못해.
아, 야, 죽어, 죽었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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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물, 물적기 뺐다. 원콤 때려.
개대장 준비해.
나이스!
아, 씨발. 아!
야, 이 개, 개 호로 새끼야.
<laughs>
아니에요. 우리 몇 대 몇이야?
지금 우리가 이기고 있긴 해, 아직.
상대가.
재혁이가 몇 명 땄지?
다 말해줘.
재혁이 두 명.
아니, 씨발.
아, 우리가 좀 지고 있다.
뭐야?
네?
대장형 준비해.
씨발,
아니, 형, 미안해.
나월이 아니에요.
아!
뭐야, 이 새끼.
아, 형,
카리스마.
그러니까 근데 왜 항복을 해, 저 새끼는.
아, 형. 첫판 미스, 첫판 미스.
야, 해 뜬다, 이제.
아, 스태미나 너무 안 차는데?
나이스.
해준다.
해 떴다, 좆됐다.
아, 해 뜬다. 아, 씨발놈들. 야, 빨리 끝내야 돼, 준호야. 아니, 준, 준, 준호란다, 하오라.
어, 형 끝났어.
쟤 한 명 남았거든?
아, 나 카마도야, 카마도.
나이스.
우리 팀 맞고 있어.
아니, 우리가 이겼어요.
형, 이 새끼들 안 나오는데? 어, 뭐야. 얘 족바 같다.
왜 푸블이 한 번 더 나오냐?
푸블 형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끝인가? <clears throat> 뭐야, 끝이야?
다 죽여버려!
그걸 떠나왔다고?
시작이야!
아, 아니야, 아니야. 삼 판 이선, 삼 판 이선 형. <laughs>
에이티 뭐라 한 거야?
동물, 동물, 동물 봐요, 동물.
라, 라마?
에이티람에 그, 그, 이 규현이 형이랑 재혁이 형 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러는데.
알바야, 씨.
아, 니네 에이티라 그래.
나 그냥 다 떨어져.
잠깐 에이티라 그래.
아, 오케이.
아, 뭐 동굴에서 씨 할 때마다 우리 나오는데 개병수 대가리 무식한 거야.
다 에이티라 그래. 찌라시 포트리면 상관없잖아. 그냥 에이티라 그러면 되잖아. 맞아 아니야?
그지.
<clears throat> 형 존나 천재적이긴 하다, 형.
뭔 씨발 우리가 에이티인데 개소리야 이러면서 지랄해. 꼬우면 맞짱 까자고.
아, 나 저거 오니 먹어야겠다.
현피로. 현피 릴레이 형이 나갈게.
<laughs> 형이랑 광렬이 형 나가.
정원이 에이비까지 껴가지고
내가 오늘 성룡이 형 봤는데 세더라. 존나 세.
근데 동굴 씨발 뭐 위치를 어떻게 잡아야 돼요, 이거?
그냥 반대쪽.
이렇게 잡으면 되지.
아, 근데 저기 존나 큰데? 바위가?
위, 위랑 아래 하죠, 위랑 아래.
<clears throat> 아, 형 이번에 나 이빠 해도 돼? 이번에?
우리가 위에, 우리가 위에.
어,
네. 방금 거가 우리가 다 이긴 거니까 우리가 일로 해요.
야 규현아, 나 애들이 에이티, 에이티 아닌데 왜 그러냐면 씨발 우리가 에이티에서 지금 뛰는 거 에이티니까 뛰는 거라 막 이러면서 막 지랄 존나 해.
어.
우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애초에 에이티에서 뛰면 에이티인 거잖아. 지금 순간 에이티잖아. 그지?
그지. 아까 막 기다려보라고, 소마야.
와 재혁이 존나 잘하는데. 야, 재혁아 너 첫 바다 나갈래?
아니?
하기사 상대는 보고 해야 되니까.
나 이 할게.
아, 야, 유, 준호야, 아, 디엠이나 준호 중에 한 명이 무조건 일 빠따 가자.
오. 아, 나 일 존나 싫어. 아니, 일. 너무 부담감이 커.
<clears throat> 아, 그 일 푸블 형 무조건 나와서 형 영상 찍어야
야, 야, 뭐야, 일,
아야,
돼가지고.
일, 다 보면 내보내.
광렬이 형 나간다. 광렬, 광렬이 형 나간다.
광렬형 들어와. 괜히 가다 두들겨 맞아.
<laughs>
<laughs>
아, 근데 우리, 우리 이렇게 사람 많아?
아야, 그니까.
그니까 어.
아니, 쟤들이 좀 적어.
아니 씨발 여기 좀 너무 많은데?
육십육?
얘들아 이번 판 이기자마자 그냥 다구리 존나 넣어. 확킬쳐 알았지?
음.
오케이 형. <clears throat> 형 근데 이번 판 지면은
오 대 오. 아, 성룡이 형.
지면은 다시 어차피 삼 판 이 선이다 우기고 다시 하고 이기 어차피 이길 거니까.
성룡이 형. 성룡이 형.
오케이.
형 오 대, 형 오 대 오라는데 오 대 오?
족가라 그래 병신 새끼야 이러면서 느금마요 이래. 느그 아빠 데리고 와봐 존나 패게 이러고.
<laughs> 아니, 아닌 애들 나가라는데요?
뭐, 아니, 오 대 오인 줄 알았는데. 아, 그냥 뭐 다섯 명만 나가.
다 다섯 명 빼고 다 그냥 나 나가지 않아?
몇 명
아야, 우선 나가지 마.
<clears throat>
전쟁할 거거든? 개판.
아니 왜 지금 나 죽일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얘들아 하나 둘 셋 하면 그냥 한 명이 죽여. 야, 야 준호야 너가 병 제일 병신이니까 가가지고 이모트 좀 쏘다가 그냥 한 마리 액경 받고 그냥 죽여버려.
아, 형 그냥 릴레이 해요. 형 그냥 릴레이해. 나 릴레이 좀 재밌는데요? 실력 키울게요.
에이 야 씨발마 야 하월아 이 개새끼야. 전쟁의 근본은 개판이야.
<clears throat> 아 그냥 아 그냥 조질까?
야 규현아 그냥 죽여버려. 너가 애들 때려. 너가 뭐, 너가 주선해서 야 환희 환희야 애들 다 때려버려. 그냥 까 씨발.
야 까서 까. 다 들어 다 들어.
야 규현아 시작했어. 그냥 다 까버려.
누가 누가
내려서 때려라. 야 이 개보지야.
먹어 먹어 확실해 그냥.
뭐 있어? 아 광렬이 형이구나.
뭐야?
아련.
이게 핵인데?
누구?
어?
핵이에요.
누구 불?
영상 빨아 영상 빨아니까.
아, 아니구나. 형도 안 맞길래 핵인 줄.
아, 씨발, 왜 평타가 안 맞냐, 이 새끼.
뭐 평가 한번 내긴데?
뭐야.
나이스 다 잡았다.
뭐야? 누가 더? 신경을 보내?
아니 개새끼야. 야, 나야 유치야 나야 나야 나야. 이게 왜 이래? 야 유치 상태가 이상해. 저 새끼 씨발 왜 지랄이지?
야 유치 씨발로만 애들 죽이지 말라고. 병신 팀킬하지 말라고. 뭐해 쟤네 다 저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팀이에요, 팀. 아, 근데
저기 왜 나 때리냐?
얘네들
이 새끼는 누구냐?
환희 환희 때리지 마. 환희야 환희야.
아,
우리 팀이야. 아직 안 나갔지?
음, 안 나왔어.
들어오라 그래. 한 번에 들어올 거야 아마.
네, 저기 있다. 어디 보이나?
아 근데 아 릴레이 하고 싶은데.
이 릴레이 저 새끼들이 자꾸 좆같은 논리 펼치잖아.
<clears throat> 아니면 형 그 팀 내전 한번 할래 형? 사 대 사로 여덟 명인데.
아니야 아니야. 지랄하지 마 하오라. 지금 전쟁이 제일 중요해. 우리는 실전이야.
오케이.
내전은 나중에도 할 수 있는 거고.
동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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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굴 안에.
<clears throat> 동굴 안에 다 있다. 아 존나 정신없다.
야, 카리나 빠져.
아니, 씨발, 씨발, 망상이야.
우와, 씨발, 랭곡 뭐야.
저 새끼 아까 연옥 방금 쓰지 않았나?
아이씨.
누구야? 아예 잡아, 얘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규현아 그냥 업어.
받아봤어?
아,
하얀 머리 안개 적이에요?
어어.
어 그런가 봐.
왜 난리, 왜 난리 나는 거야?
이지지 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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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격 갈긴다 실시.
<laughs>
이지 폭격 갈긴다 실시. 에이티는 에이티답게
아, 이 새끼들 왔다 왔다.
까불고 다니지 마라 한번 해. 야 요치야 까불고 다니지 마라 한번 해.
아, 그냥 뒤져라 씨발. <clears throat> 아야야야, 나 뒤진다 나 뒤진다.
아,
게임하고 와라.
네?
아, 유치 유치 내가 나야.
아, 알겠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에이티가 어떤 수를 써서라도 링크스 같은 애는 죽여야지.
이렇게.
뭐해 저 새끼 저 새끼 옆에 안 죽여?
누구 얘?
아 카리나야 걔가?
어.
어, 씨발.
야 얘네는 왜 이렇게 끈질기냐. 어차피 진 거 씨발. 개발리고 있으면서. 개새끼가.
진짜 푸불이 안 보이는데?
<laughs> 병신.
후불은 진짜 도망간 듯?
아, 여기 뒤져있네. 이 새끼 이 새끼 치자. 이 새끼 일어날 때.
와. <laughs> 계속 깎겠다 진짜.
이게 누구야?
아 미안. 아 폭탄하구나.
저 씨발놈.
씨발 이거 세 명이서 맞네.
하오라 지금 개바르고 있지 우리가.
음, 나 지금 그냥 씨발 좆바르고 있어요.
봐봐, 에이티는 지면 안 돼.
나이스.
게다가 애초에 성민이는 어? 형제의 팀인데 형 성민이는 상관없지.
어, 환희 저 사람 잘하네.
환희 환희 우리 팀 그거 유망주라니까. 우리가 좀 키우고 있는 애. 좀 잠재력이 아직 각성을 안 했어 근데.
얘 누구지? 이 새끼.
와 근데 너무 가지고 논다 애- 애들 애들 근데 아, 걔는 아직도 안 나가냐? 씨발 그렇게 두들겨 맞아놓고? 저 새끼 누구야?
<clears throat>
누군지 모르겠는데. 야, 패 우선.
음주 이 새끼 우리 팀 아닌 것 같아.
잠깐만. 아 씨발 렉.
뭐래? 야 쟤가 뭐래? 규현아?
왜요?
어 렉 족같다 근데.
누구야 얘?
뭐야 이거 링크스래.
먹어 그럼 링크 쓰면. 씨발 새끼가 어디서 왜요? 반말이 씨발 마, 말이 짧아? 왜 그러십니까 해야지. 근데 광열이 형 어디 있어 얘들아?
강렬은 나간 거 같은데?
야 준호야
아 준우도 나갔어.
여기로 오고 있나? 괜찮아 유치 금방 올 거야. 유치가 오고 있는 거면. 환이다.
야 규현아.
음.
규현아 재혁아 고맙다. 너희 아니었으면 전쟁 멤버가 없었어.
음.
하울이 이 새끼도 내가 아까 아까 진짜 죽이려다가 잘못했다고 빌어가지고 내가 데리고 온 거거든?
<clears throat> 그니까 형.
규현아 이기고 있어 아직도?
어.
쟤네 뭐라, 뭐라고 입터는 거야?
누구세요라고. 누군지 모르니까 죽이지. 얘 누구야?
누군지 모르는 척하면 안 때리니까 안 때릴까봐 그러는 거 아니야? 에이 추한 새끼들 씨발 새끼들. 왔다. 준우 준우 대기 준우 보낸다.
음.
지금 전쟁 개발랐더만.
아, 에어컨 켰네. 야, 니, 니 진짜 양심으로 전기세 다음 달 전기세 밥 내라.
아니 전 준우야 지금 들어가. 규현이 도와 다시. 어? 들어가서 규현이 도와. 네 아이디 네 아이디 들어가서. 내 아이디로 쓰든가 봐라.
응, 규현이 형 일 대일 할래요?
있고 기다려봐. 지금 아직 전쟁 중이지?
아니, 끝났어.
형 밖에 여기서 하자 여기서.
얘들 다 나갔어.
나갔어?
어.
나갔대. 야 준우야 너 너 안 해도 돼. 병신아.
아, 나가, 나가, 나가.
야, 야 얘들아 수고했다 진짜.
음.
아 여기 씨발 햇빛.
야, 카리나 일로 와봐. 피 없다. 먹혀, 먹혀라.
전쟁 개발랐더만. 때전쟁에서도 개학살했더만. 지금 존나 나 계속 화공으로 규현이 화공으로 욕보고 있거든? 그니까 그냥 가지고 놀던데?
어 씨발 뭐야? 어 형 저기 애새끼들 너무 많아.
어디가 씹새끼야.
형 저기 동굴 가서 하자.
야이씨.
봐봐 에이티는 지지 않는다고. 맞지? 형이 무슨 수를 써서도 이긴다고.
음, 그렇다구만.
하월아 링크스 애들한테 디코로 이따가 입털어.
아, 오케이.
리지 이지 존나 개못하죠. 링크스 씨발 그게 클랜이냐 이러면서 이제 막
이거
응.
살아난 에이티한테 개발리네 이러고 병신들 한번 해줘.
오케이. <clears throat>
야 재혁아
응?
thank you야 thank you.
아,
수고했어. 애들 다 잡았네. 애들 다 나갔어?
뭐 안 나갔네.
안 나갔다고?
뒤지겠는데, 나.
어 씨발.
아, 존나 재밌네. 어? 존나 지금 개, 개바르고 있잖아. 넌 뭐 하는 거야? 애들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광열이 형 노예로 전락했어?
아.
이제 너 가야 되지 않냐? 잘 가.
<clears throat> 규현이 형 한 번만 더 해주라.
너, 저, 너 죽었지?
음.
너 한, 한 번도 못 이겼잖아.
아니, 그 막판에 다 줬어. 내년.
거짓말이야. 그 막전쟁 할 때 광열이 형 뭐함?
야, 나,
막전쟁 할 때 같이 싸워야지.
야 누가 누군지 어떻게 알아, 너.
그럼 너랑 다 한 거야? 막전쟁에서 지금까지 애들이 다 팼어, 지금.
애초에 우리가 나간 이유 형이 키가 나간 거야.
규현이가, 규현이랑 재혁이가 다 패던데, 그냥?
규현이 형,
파울이랑?
어.
규현이 형 한 판 하자.
인천 어디 사냐?
규현이 인천.
보자.
규현이? 이번 오늘은 규현이 차례야? 야, 규현아, 오늘은 너 차례란데?
뭐가?
너 준우, 준우가 왔으니까 이제 준우랑 바통 터치로 너, 너, 너 오래.
아니, 형이 와. 형들이 와.
형들 오래, 형. 기, 기백이 줬대.
다음에 다음에 씨 어디
기백이 줬대, 우리 보고 오래.
패스 낼 수도 오라고.
택시비 낼 테니까 오래.
어?
택시비 내준다고 오래.
아, 뭐냐, 그 선으로 다 달라고 해줘.
형, 준우도 선불로 잡았어, 택시.
그래?
그지? 물론
규현이 오면 규현이도 일단 라운드 원, 아, you ready 이거부터 시작하는 거야? 준우도 오자마자 you ready? 이러면서 바로 맞았거든? 준우야, 맞았어, 안 맞았어? 야, 준우 경찰에 신고당했대, 고소당했대.
왜?
사기치다가.
와, 진짜 뭐, 모, 모자른가, 걔는?
모자라게 생기긴 했어, 준우 살짝. 준우 오늘 광열이 형한테 갈굼 많이 받아가지고, 어?
음.
애가 기가 죽어있어, 지금. 준우야, 그래도 택시비 내줬어, 광열이 형이? 근데 존나 재밌다, 너. 근데 어떻게 한 명을 못 따냐?
씨발 불이 났어.
후보를 못 이겨, 이긴다며.
아니, 아니 봐봐. 아니, 스태미나 강렬이 형 봤거든. 아니, 스태미나 계속 점프를 한, 한 번.
이거 왜, 왜 그런 거야?
왜?
야, 처음에 존나 움직이고 때렸는데 회복이 뜬 상태에서 뭐라 피 뭐라 파란색 다 채워지도 않았는데 썩었어. 나도 옛날에 그랬어.